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시월 십이일 어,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경입니다. 자, 먼저 오늘 방송을 진행하기 전에요, 어, 이 영풍정밀을 보유하고 계신 이 주주님들, 투자자님들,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 먼저 축하의 박수를 쳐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이 썸네일 제목으로 달았던 이 고려아연 최 회장의 신묘한 한수를 마련한 고려아연 최 회장에게도 이 신묘한 한수에 대해서 축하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요, 우리 뭐 본론으로 지금 어, 간단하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십, 어, 시월 십일일 날이죠. 어, 어제죠. 그 금요일 날. 고려아연의 최 회장이 영풍정밀의 공개 매수가를 삼만 오천 원으로 이사회에서 여덟 시에 전격적으로 이 인상을 했지, 않, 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정말 이 기묘한 일은, 기묘한 일은 그동안에 이 영풍정밀의 주가는 항상 이 공매가, 공매가보다도 훨씬 더 위에 주가가 형성되고 있었었거든요. 그것은 왜 그러냐면은 영풍정밀의 가치가 그만큼 높았기 때문이죠. 즉 공매가가 삼만 원이었을 때 주가가 삼만 오천 원을 훌쩍 넘어서 삼만 칠천 원, 삼만 팔천 원까지도 터치를 했었던 썼던 거죠. 그것은 항상 영풍정밀의 이 공매가와 주가의 상관관계를 본다면, 어, 지난 관계를 본다면 계속 그래 왔었거든요. 항상 공매가보다는 훨씬 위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고려아연 같은 경우에는 항상 공매가보다 낮은 위치에 있었던 거죠. 그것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당연한 거죠. 고려아연은 공매에 대해서 그만큼 세금을 공제해야 되니까 주가가 낮아야 되는 거고, 시장에서 장내 매수가가요, 매도가, 매매가 가격이요. 그런데 영풍정밀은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제 다, 다 아시죠? 영풍정밀의 가치가 압도적으로 공매가가 높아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높이지 않은 것에 불과한 거기 때문에 공매가보다도 높게 주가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근데 정말 기묘한 현상은 어, 지난 십일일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공매가를 삼만 오천 원으로 인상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역으로 주가는 훅 내렸지 않습니까? 십 일도 내리고 십일 일도 훅 내려가지고 이만 구천 원을 하회 돌파하는 이런 정말 희한한 웃지 못할 현상까지 생겼던 거죠. 그것은 정말, 어, 인위적인, 인위적인 그, 그런 주가 흐름이었다. 자, 그것은 이제 왜 그러냐면은요, 이런 겁니다. 자, 먼저 최 회장이 왜 제가 그것을 신묘한 한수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요, 최 회장이 먼저 공매가 인상만 아침에 고려아연 측에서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한다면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엠비케이는 삼만 원에 십사 일에 전량을 매수를 해주는 거고, 고려아연 같은 경우에는 삼만 오천 원이지만 이십오 퍼센트만 매수를 해주는 거, 것이기 때문에 먼저 물량들이 전부 다 저쪽으로 쏠린다는 거죠. 엠비케이 쪽으로. 일단 그쪽에 신청, 왜냐하면 고려아연에 신청해봐야 열 주 중에 여섯 주만 육십 퍼센트만, 어, 공개 매수가 체결되는 거기 때문에 나머지, 에, 사십 퍼센트는 리스크에 노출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조금 몇천 원 작게 먹더라도 삼만 원에 전량 매수해주는 쪽으로 안정성을 택할 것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물량이 많이 쏠린다는 거죠. 그러면, 어, 최, 장 회장의 지분은 이십일 퍼센트고, 어, 고려아연 최 회장의 지분은 삼십오 퍼센트니까 영, 영풍정밀에 대해서요. 그렇다면은 엠비케이 쪽으로 영풍정밀 공개 매수가 물량이 많이 쏠리면 양쪽이 서로 팽팽한 균형을 맞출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었던 것이고, 자, 이 상황에서 엠비케이 쪽으로 물량이 많이 쏠릴 텐데, 그렇게 되면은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아침 일찍 발표를 한 거죠. 왜 아침 일찍 발표를 했겠느냐? 지금부터 말씀드릴 그러한 장내 매, 매물, 어, 매매를, 어, 염두에 둔 그러한 신의 한 수가 아닌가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요. 앞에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공개 매수가 이대로 끝나면은 엠비케이 쪽으로 공개 매수 수량이 많이 쏠리겠죠. 자, 그 상황에서 주가를 꽉 눌러버리면 삼만 원 미만, 훨씬 밑으로 이만 구천 원, 이만 팔천 원대로 눌러버리면 엠비케이는 더 이상 공개 매수가 인상을 안 하겠다고 아주 강하게 발표를 했고, 또 엠비케이 입장에서도 더 이상 공매가 인상을 할 필요성을 못 느끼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이대로 가만히 있어도 자기들 쪽으로 물량이 넘어오는 것이 너무나가 명백하지 않습니까? 먼저 자기들이 끝나고 그 전량을 매수해 주니까 안정성 있는 물량은 자기들 쪽으로 다 넘어 올 거라는 것을 엠비케이 측에서는 판단하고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 굳이 공매가를 인상해서 돈을 더 비용을 지출할 필요가 없으니까, 더군다나 주가가 이만 구천 원대 밑으로 꽉 눌러져 있으니까 엠비케이로서는 주가가 내리면 내릴수록 자기들의 공매 성공 확률은 무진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 상황에서 어제 하루 종일 주가가 이만 구천 원대 내지는 그 밑으로 내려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 엠비케이 입장에서는 정말 쾌재히 박수를 치고 있었겠죠. 아, 이대로 공매 부분이 상당히 우리한테 유리하게 전개되는 거구나. 엠비케이가 한마디로 쏙 완창 속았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공매가가 이 공매가 이대로 성공하겠다, 이대로 자기들에게 유리하게 전개되겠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어제 하루 종일 대부분은 아무런 조치가 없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왜 제가 이게 그 엠비케이도 속았고 시장 모든 투자자들도 다 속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요. 왜 그리고 최 회장의 신묘한 한 수라고 제가 박수까지 쳤느냐면요. 공매가 인상에 대해서 먼저 아침에 아침 여덟 시에 그 부분을 주목해야 됩니다. 열 시에 열어도 되는 이사회를 아침 여덟 시에 열었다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재빠르게 아침 시초가 부근에서 공매가 삼만 오천 원으로 인상한다, 요거까지만 발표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공매가 수량 변동은 없는 걸로 판단을 한 겁니다. 왜냐하면 공매가 인상을 발표하면서 그러면 다 어떤 내용들이 같이 나와야 되는 걸로 판단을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근데 공매가 인상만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은 아, 엠비케이 쪽으로 공개 매수 수량이 많이 쏠리겠구나. 그리고 엠비케이도 덜 쏠리는 것이기 때문에 굳이 엠비케이 입장에서도 공매가 인상을 할 필요가 없겠구나. 그러면 공매는 이것으로 종결되는 거겠구나. 이런 판단 하에 있는데 주가가 이만 구천 원 밑으로 내려가니까 아이고 어차피 엠비케이에 그럼 공매를 던질 거, 엠비케이 세금 내고 떼고 나면 남는 거 없네. 그럼 차라리 장내 이만 구천 원, 이만 팔천 원에 팔아도 차라리 장내 매도가 유리하겠네 하면서 장내 물량을 많은 투자자들이 어제 쏟아냈을 거라는 얘기죠. 그렇다면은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영풍정밀의 이 공매 가치는요, 실제 십만 원 훨씬 넘, 넘지 않습니까? 그거는 뭐 누가 뭐, 뭐 다르게 분석하고 자, 뭐 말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너무나 일 플러스 일은 이로 너무나 명백한 산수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런 상황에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태까지 영풍정밀의 이 주가는 공개 매수가를 훨씬 상회해서 지난 삼만 원대는 삼만 칠천, 팔천 원까지 터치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역으로 오히려 삼만 오천 원을 가면 실제로는 사만 원을 넘어서 사만 오천 원대 부근에서 머물고 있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기하급수적으로 자꾸 단가는 커져야 되는 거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만 구천 원을 하회한 적도 이만 팔천 원도 내려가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 이만 팔천 원대까지. 그것은 공매 수량 발표를 장 종료 후에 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그러한 이치로 장내 매도 물량을 장내에서 서로 매매를 바라는 어떠한 무언가가 존재했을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지금 공매 매수가, 공매가 이대로 종결된다고 제가 그 앞전 방송에서 말씀드린 거는 뭐냐면은요, 최 회장의 그 공매 수량이 아까 이십오 퍼센트로 고정되어 있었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공매 가격만 인상을 한다고 발표를 했으니 공매 수량의 변동이 없는 걸로 받아들이는 것은 너무나가 상식적이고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구도 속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많은 안정성 물량들이 엠비케이 쪽으로 쏠리는 것이 너무나가 명백한데, 그런데 지금은 장 종료 후에 공매 수량 인상이 삼십오 퍼센트로 인상이 됐다는 겁니다. 이거는 완전히 그냥 공매 수량 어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늘었네 이런 차원이 아닌 겁니다. 이 판도를 완전히 바꾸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요, 앞에 이십오 퍼센트일 때는 어 육십 퍼센트 정도만 그 삼만 원에 삼만 원일 때 이십, 육십 퍼센트 정도만 공개 매수를 어 해주는 거고, 나머지는 전부 다 그 이 사십 퍼센트는, 사십 퍼센트는 장내에서 자기가 처리해야 되는 그런 리스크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앞쪽에 엠비케이 쪽으로 먼저 끝나는 쪽으로 전량 그쪽으로 매수를 해주니까 물량이 쏠릴 것인데, 지금 이렇게 이번에는 삼십오 퍼센트로 인상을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삼십오 퍼센트 같으면은요, 유통 물량의 팔십일 퍼센트가 훌쩍 넘습니다. 즉, 열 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공개 매수를 신청을 하면요, 어, 팔 점 일 주가 공개 삼만 오천 원의 공개 매수에 체결된다는 거거든요. 그럼 말이 팔십일 퍼센트지 실질적으로 지금 그 장내에서 차익과는 관계없이 장내 매수 지분 경쟁을 보고 계속 그 차익과 관계없이 물량, 그 매수되고 있다는 물량, 숨겨진 물량 없을까요? 엄청 많습니다. 그 물량을 빼면은요, 실질적으로 유통 물량 중에서 고려아연 측에다가 유통, 어, 물량을 전부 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공개 매수 신청하는 경우에는요, 거의 어, 구십 퍼센트 이상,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물량들이, 어쩌면 백 퍼센트의 물량들이 다 공개 매수에 체결된다고 봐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거는 앞전과는 판이 완전히 바뀌는 거죠. 앞전에 이십오 퍼센트일 때는 엠비케이 쪽으로 물량이 쏠리는데, 지금은 공개 물량을 갖다가 만약에 최 회장 쪽으로 신청을 하면 거의 다 그 유통 신청하는 물량이 다 삼만 오천 원에 체결이 되는데, 어떤 바보가 삼만 원에 엠비케이에다 신청을 하겠습니까? 그, 그런 물량은 없다고 봐야 됩니다. 거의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어, 십 퍼센트 이내의 물량이 되겠죠. 자, 그렇게 본다면 고려아연의 최 회장의 완전히 신묘한 한 수에 의해서, 즉 시차 공격이죠. 시차 공격. 이 시차 공격, 가격은 먼저 아침에 발표를 하고, 수량 인상은 장 종료하고 여섯 시 넘어서 발표를 하고, 자, 이 과정 속에서 수많은 물량들이 공개 매수는 끝났다고 생각하고 장내 매도를 던지고, 자, 이 물량 누가 가져갔을까요? 왜냐면은 왜 그걸 제가 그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느냐면요, 아까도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영풍정밀의 가치를 보셔야 돼요. 영풍정밀은 가치가 워낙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공개 매수 가격보다도 훨씬 높게 주가가 형성된 거거든요. 어, 과거 쭉 그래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십일 일 그날 하루만은, 그날만큼은 공개 매수가가 삼만 오천 원으로 인상되면 주가는 당연히 사만 오천 원 부근에서 놀았어야 되죠. 여지까지 관례를 본다면. 그런데 갑자기 이만 구천 원 이하로 떨어졌죠. 그것은 절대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다. 어, 바보가 아닌 한 그것을 자연현상, 자연적인 현상이라고 받아들일 수는 없을 것이다. 그렇다면 그것은 누군가가 인위적으로 했을 것이다. 왜? 어, 장내의 매수였다. 엠비케이도 속았다. 엠비케이도 속았다. 이제 오늘 부랴부랴 엠비케이 난리 났을 겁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노? 어떻게 해야 되냐? 어, 난리 났을 겁니다. 정말 어, 이 최 회장의 신묘한 한수였다. 왜냐면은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최 회장은 어떻든지 간에 엠비케이의 공개 매수를 막고 방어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공매가 인상을 할 때 수량도 우리 이렇게 삼십오 퍼센트를 인상을 한다 하고 딱 이렇게 그 해야 그거 방어의 효율 조금이라도 더 효율적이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공매가 인상만 오전에 일찍 발표를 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수량 인상은 장 종료가 끝나고 나도 여섯 시 부근에서 했다는 얘기죠. 왜? 하루 종일, 시간에까지 하루 종일 음, 장내에서 어, 그러한 어떤 눈에 보이지 않는 어, 누군가가 어, 큰 가방을 들고 다녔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볼 수밖에 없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왜냐면요. 자, 제가 지난 방송에서 이 장회장 쪽에서 오늘 그 제가 그 분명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영풍정밀의 주가가 이렇게 오늘 이렇게 내려가는 것은 인위적인 흐름이다. 누군가가 그렇게 누르고 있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것은 장회장 쪽일 것에 무게를 둔다 그랬죠. 그것은 왜냐하면은 고려아연의 최 회장이 이십오 퍼센트의 수량에 대해서 변동이 없었기 때문에, 변동이 없었기 때문에 그 구도하에서는 엠비케이 쪽으로 물량이 많이 넘어갈 거기 때문에 그 공매를 성공시키기 위한, 위한 장 회장 쪽의 움직임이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둔, 둔 거거든요. 팩트가 아니고 무게를 둔 겁니다. 그러면 이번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분명히 이것은 누군가의 인위적인 흐름은 백 퍼센트 맞습니다. 이것은 인위적인 흐름은 맞는데, 그러면 과연 어느 쪽의 흐름일 거냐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최 회장의, 어, 아침에 공매가 인상을 하고 공매 수량은 여섯 시 이후에 한 점을 봤을 때는 장내에서 얼마나 많은 이 물량의 이동이 있었겠습니까? 자, 그것을 본다면 과연 그것을 그것을 엠비케이에서 했겠느냐, 그런 얘기인 거죠. 왜냐하면 엠비케이에서 했다면 고려아연 최 회장은 진작 수량을 아침에 발표했을 거거든요. 자, 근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저희 개인적인 분석이고 추측이고, 우리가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투자하는 만큼 다각도로 우리가 검토하는 차원이고, 그리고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많은 시청자들에 대해서 이 판단의 근거를 우리가 제시해주는 차원이지, 이것이 팩트라는 것은 아닌 거거든요. 그 점은 우리가 분명히 하셔야 된다. 우리가 투자자로서 그런 가능성을, 여러 가지 가능성을 최 회장이든 장 회장이든 열어두고 검토를 해야 된다. 아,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썸네일에서 달한 대로 정말 이 영풍정밀 이제 이 상상불가의 그 주가가 달린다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요, 장내 매수전 이렇게 지금 물밑에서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다. 이 점을 미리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큰 그림이 뭐였습니까? 벌써 양쪽에서 일조씩이 넘는 현금들이 투자가 되지 않습니까? 이것은 이미 돌아올 수 없이 지불이 된 비용이에요. 지불될 것이 아니고 지불이 된 비용들입니다. 여기서 멈출 수는 없다는 얘기죠. 어느 누구 쪽도 멈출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미 서로가 이 합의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지 않습니까? 이건 찐 그 적대적 경영권 분쟁이다. 거기서 정말 하이라이트는 공개 매수가 끝나고 나서 치열하게 장내 매수, 나머지 소량의 물량을 가져가는 사람이 고려아연의 경영권을 가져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남은 소량의 장내 매수 물량 확보를 위해서 정말 그 매수 물량은 금싸라기가 돼서 얼마까지 주가가 상승할, 상승할지 모른다는 것은 과거 찐 적대적 합병 장내 매수전을 보면 그 주가가 수십 배씩 올랐던 사례들을 우리는 충분히 봐왔고 알고 있다. 자, 그렇게 본다면 이것은 어제의 시그널은 정말 그 지난 방송에서는 제가 직전 방송에서는 다른 쪽에서 장내 매수전이 전개될 어, 사전 정지 작업이고 전주곡이다 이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역시 똑같은 그 포인트는 변함이 없습니다. 장내 매수전으로 넘어가기 위한 사전 포인트고 사전 정지 작업인데 그것은 다만 누구에 의해서 지금 움직인 것이냐 그것만이 바뀌었을 뿐이다. 따라서 이러한 것들요, 정말 이 적대적 경영권 인수합병 분쟁 이거 발생하면은요, 그 과거 사례들을 많이 봤지 않습니까? 수십 배씩 주가 상승하는 거. 자, 이런 것들, 이런 한수 한수들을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다 개인적으로 분석하고 판단하기 어렵다는 거죠. 순식간에 쏘가서 물량 던지고 거기서 나중에 물량 한번 놓치고 나면 그 다시 재매수하기 어려워요. 한번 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십일일 날 주가 이만 구천 원, 이만 팔천 원 할 때 겁나서 던진 투자자들 많지 않겠습니까? 아, 공매 끝났구나. 그럴 바에야 차라리 장내 매도 아, 아, 삼만 원에 엠비케이 하는 것보다는 세금 안 물고 이만 구천 원에도 장내 세금 없는 장내에서 매도하는 게 낫겠다 생각을 하고 기존 주주들 또는 아주 낮은 이만 원대에서 산 주주들 이만 구천 원에서 아, 이 정도 먹었으면 많이 먹었네. 내일 오늘 밤에 소고기 먹으러 갈까? 하고 던진 사람들 많았겠죠. 좋아라 하고. 그렇지만 월요일날 지금 주가 어떻게 될까요? 당장 삼만 오천 원대 어, 훌쩍 넘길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만 구천 원대 던진 사람, 이만 팔천 원대 던진 사람, 삼만 오천 원대에 재매수할 수 있을까요? 재매수하기 어렵다는 거죠. 무슨 말씀이냐? 앞으로 이러한 그 고비 고비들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순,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때마다 이 다양한 케이스들이 나오는데 그때마다 속아서 이 물량을 던진다는 거죠. 자, 던, 한번 던진 물량들은 이제 들어가면 못 나오는 거예요. 다들 안에 잠겨 있다는 거죠. 어, 결국은 이 닥쳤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된다. 정말 이 제가 계속 반복 강조드리지 않습니까? 저도 주식 한 사십 년 가까이 하면서요, 이 정도의 이런 정말 거대한, 거대하면서도 찐 예, 적대적 경영권 인수합병의 관계는 없었다. 이런 것은 정말 주가가 어, 수십 배 날아갈 가능성을 분명히 염두에 두고 여기서 인생 한 방에 이거 정말 어, 이렇게 그 제가 이게 과격한 표현을 쓰니까요, 이 뭐 그런 음, 표현까지 쓰느냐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요, 어, 주가 어, 적대적 합병 정말 찐으로 붙는다면 그것은 여태, 여태까지 주식시장의 역사에서 그거 역사가 생생하게 증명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런 거 혼자서 판단하시지 마시고요. 그 월 회비 뭐 오십만 원 크다면 크지만, 어, 투자하는 금액에 비하면 정말 그 세 발의 피지 않습니까? 자, 그런 거 아끼지 마시고, 어, 소탐대질을 하지 마시고 우리, 우리 팀으로 들어오시고요. 요 밑에 자막에 나오는, 어, 회원가입하시고 입금자 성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아, 한 가지 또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팀에 회원가입하실 때는요, 어, 이, 이 여국성 티비를 보시고 이 여국성 저에게 회원을 가시, 가입하시는 분은 반드시 반드시 다른 계좌가 아닙니다. 요 밑에 나와 있는 요 계좌로 입금을 해주셔야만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영풍정밀에서 정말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러한 대행운을 우리 모든 투자자님들이 잡으시기를 간절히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